God is good all the time. 예, 이렇게 따라합니다. 오늘은 은혜 받기 좋은 날이다. 다시 한번, 오늘은 은혜 받기 좋은 날이다. 오늘이 바로 그날이다. 예, 또 이것도 해볼게요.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다. 아멘이세요? 가장은 아닌 것 같은데 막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 우리 안에 행복의 조건이 다 있잖아요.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선물로 주어졌기 때문에 행복하지 않을 이유가 없어요. 그죠? 근데 혹여나 뭐 다른 여러 가지 요인으로 인해서 행복하지 않다면 그냥 선포하시면 돼요. 나는 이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사람이야. 저는 이렇게 말한 어떤 목사님이 있었어요. 제가 되게 존경하는 목사님인데 이순희 목사님이라고, 그분이 굉장히 뭐 능력 있는 사역을 하시지만 제일 부러웠던 게 이 고백이었어요. 자기는 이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사람이라고. 예수님 만나고 나서 너무 행복하다고 하는 게, 그 고백이 굉장히 도전이 됐고 나도 그런 고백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지금은 뭐 감정적으로 행복하지 않아도 그렇게 선포하면 그렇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은 시편을 배우는 날인데요. 이심전심입니다. <laughs> 이심전심. 발음이 좀 어렵죠? 네 마음이 내 마음이고 내 마음이 네 마음이다. 이심전심이에요. 아, 저는 왜 이 PPT를 보는데 초코파이가 생각날까요? <laughs> 네, 오늘 본문 말씀은 시편 43편 1절에서 5절, 예, 전체 말씀인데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시작. 하나님, 나를 판단하여 주십시오. 신의가 없는 나라를 고발하는 내 송사를 변호하여 주십시오. 거짓을 일삼는 저 악한 사람에게서 나를 구해 주십시오. 나의 요새이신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는 원수에게 짓눌려 슬픔에 잠겨 있어야만 합니까? 주의 빛과 주의 신실하심을 나에게로 보내주시어 나를 인도하는 길잡이가 되게 하시고 주의 거룩한 산, 주님이 계시는 그곳으로 나를 데려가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그때에 나는 하나님의 제단으로 나아가렵니다. 내 가장 큰 기쁨이신 하나님께로 나아가렵니다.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내가 기뻐하면서 수금으로 주께 감사하렵니다. 내 영혼아, 어찌하여 그렇게도 낙심하며 어찌하여 그렇게도 괴로워하느냐. 하나님을 기다려라. 이제 내가 나의 구원자, 나의 하나님을 또다시 찬양하련다. 아멘. 여러분, 시편 좋아하시나요? 우리가 성경 통독할 때 대부분 이렇게 좀 시편 하면 좀 마음이 편해지고 조금 부담도 좀 줄고 이렇게 시편은 한 장이 되게 짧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되게 여러 장 읽어도 부담이 없는 그런 책이고 좀 읽기 편한 것도 있지만 공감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시편은 많은 군대에서 그 시편이랑 신약성서 같이 있는 그 책이 되게 인기가 있을 정도로 시편을 안 넣으면 잘 안 팔리고 그랬대요. 근데 시편을 넣으니까 <laughs> 잘 팔리고 그랬을 정도로 이 시편이 많은 사람에게 공감도 되고 읽기도 편하고 그런 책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시편 하면은 생각나는 책 있나요? 뭐 편 있나요? 시편 하면 생각나는 구절. 제일 유명한 게 뭘까요? 1편이 뭐예요? 1편. 1편. 이거 자꾸 왜 이렇게 울리죠? 1편. 뭐예요? <laughs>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그죠? 그 말씀도 유명하고 23편 여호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되게 유명한 말씀 있죠. 그럼 되게 뭔가 힘들 때 위로가 되는 말씀들인 것 같아요. 근데 이 시편은 뭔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해주시는 말씀이라기보다는 뭔가 기도가 많이 있고, 그죠? 뭔가 찬양이 있고, 그래서 이게 말씀이라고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시편에는 다윗이 말한 것들 중에 예수님에 대한 예언도 있고요. 그리고 성경의 여러 가지 말씀들이 좀 축소판으로 들어가 있는 것들 또는 성경의 여러 가지 배경들을 담고 있는 것들이 많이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인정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시편은 누가 지었죠? 네, 시편의 저자는 당연히 누구라고 생각을 해요? 모르세요? <laughs> 다윗이라고 많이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다윗 한 명은 아니고 모세도 있어요. 모세부터 시작해서 뭐 그다음에 아삽, 고라 이렇게 잘 모르지만 <laughs> 우리는 잘 모르지만 예, 그런 여러 인물들이 같이 각자 따로따로 지은 시들인데 그것을 천년에 걸쳐서 이렇게 지어졌던 시들을 누군가가 모은 거예요. 모아서 유대인의 예배 때 찬양으로 쓰기도 했고요. 실제로 우리 지금 방금 했던 찬양 시편 113편 노래도 있듯이 CCM 예배곡에도 되게 많이 쓰이고 있는 책입니다. 그리고 이 누가 이걸 편집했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1편부터 150편까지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이렇게 5권으로 나눴어요. 근데 그 기준이 딱 30편씩 이렇게 나눈 게 아니라 어떤 그 내용에 의해서 이렇게 구분이 되어져 있는데 그게 마지막에 끝날 때마다 똑같은 구절로 끝난대요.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이렇게 다 비슷한 구절로 끝나는데 이게 뭔가 편집자가 의도한 게 아닐까라는 그런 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편의 주제를 그렇게 잘 드러내기 위해서 각 권의 끝에 그렇게 넣었다. 그래서 이 시편은 주제가 뭐냐면 하나님을 찬양하라요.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해라. 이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 시편을 왜 읽어야 될까라는 생각을 해보셨나요? 시편을 읽다 보면은 좀 그 내용이 그 내용 같고 좀 공감이 안 되는 것도 있고 시편도 좀 어려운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왜 읽어야 될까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뭔가 기도 내용이 너무 많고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는 내용은 별로 없는데 이걸 굳이 읽어야 할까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시편에는 굉장히 많은 유익이 있다고 합니다. 예. 신학자들이 몇 명 얘기한 것들을 토대로 해서 이렇게 말씀드리면, 시편은 영혼의 거울이다라고 말을 해요. 그리고 영혼의 <laughs> 해부도다라고 얘기를 해요. 여러분들 왜 이렇게 얘기를 했을까요? 우리의 어떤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것들을 이렇게 드러내는 좀 공감이 되는 내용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얘기가 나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삶의 희노애락을 공감하게 하고 그다음에 실질적으로 우리가 삶 속에 느끼는 것들을 정직하게 보여준다. 그리고 우리의 절망감을 성경적으로 다룰 수 있는 방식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시편을 읽을 때 좀 내용이 어려운 것 같고 이게 무슨 상황에서 하는 시지? 라고 생각이 들어도 너무 그거를 분석하면 안 된대요. 우리가 막 로마서를 읽듯이 또는 창세기를 읽듯이 그렇게 읽으면은 좀 어렵고 막 너무 해석을 하려고 하기보다는 그 내용을 공감하고 좀 너무 어려우면 지나가 돼요. 예, 좀 이게 무슨 감정이지? 라고 생각 드는 것들이 있으면 그냥 넘어가시고 좀 자신의 공감을 조금 더 포커스에 맞추셔서 읽으시면 더 은혜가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시편을 보면은 우리가 기도가 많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종류가 되게 많더라고요. 네, 많은데 그중에서 좀 몇 개 추려서 소개를 해드리면 대표적으로 찬양시가 있어요. 찬양시. 예, 뭐가 있을까요? 시편 18편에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이것도 찬송으로 많이 있죠. 거기 보면 주는 나의 반석이시요 요새시요 산성이시요 피할 바위시요 어쩌고저쩌고 진짜 많이 나와요. 하나님에 대한 것들이 되게 많이 나오는데 이 찬양이라는 건 여러분들 우리가 이렇게 예배 시간에 음악으로 찬양 드리는 것도 있지만 그게 찬양이 아니라요. 찬양이라는 뜻 자체가 뭐냐면 뭔가 어떤 대상을 칭찬하다라는 뜻이죠. 칭찬하고 어떤 그 사람, 그 존재의 성품에 대해서 인정하고 감탄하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찬양 노래를 부르지만 그 가사들이 다 그렇게 하나님의 성품을 높이고 인정하고 감탄하는, 칭찬하는 내용인 거예요. 그래서 이 시편을 보면은 하나님의 성품이 어떤 것인지 많이 좀 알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감사시가 나오는데요. 감사는 조금 달라요. 찬양이랑. 찬양은 하나님의 어떠하심들을 얘기하는 것이라면 감사는 하나님이 나에게 해주신 일들에 대해서 표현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뭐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이런 찬양 있잖아요. 예, 그 가사가 되게 유명한데 그것도 시편에 있는 말씀이에요. 감사에 대한 찬양이 그 시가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제왕시가 있는데 제왕시는 제왕이 누굴까요? 예수님에 대한 시예요. 예수님에 대한 시. 그래서 예수님을 빗대어 표현을 하거나 예수님에 대해서 뭔가 예언적으로 나타낸 시들이 있는데 시편 45편에 보면은 왕이 나오고 왕의 그런 결혼식이 나와요. 그것도 예수님과 우리의 결혼식을 빗대어서 표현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뢰의 시가 있어요. 전 이게 참 너무 감동이 되더라고요. 그 온전히 신뢰하는 그런 표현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제가 이렇게 힘듭니다. 도와주세요. 뭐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 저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합니다. 예를 들면은 시편 23편이 그 내용이겠죠. 여호와 나의 목자신 내가 부족함이 없습니다. 하나님 저 괜찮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그 찬양. 네. 그런 게 참 배울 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신뢰의 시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시편에서 제일 많이 공감이 되면서 또 많이 적용해야 될 부분인데 탄식시가 있어요. 탄식시. 이거는 나의 감정을, 그 부정적인 감정을 하나님 앞에 많이 이렇게 솔직하게 적나라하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주로 다윗이 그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다윗이 어떤 삶을 살았죠? 쫓겨다니고 막 전쟁하고 이런 삶을 살았는데 그런 와중에 그 전쟁하고 쫓겨다니는 와중에 시를 그렇게 많이 썼어요. 근데 거기서 이제 원수들에 대해서 막 벌해달라고 좀 심판해달라고 그렇게 하는 기도들도 있고 막 너무 힘드니까 도와달라 이런 기도, 시가 있는데 아까 우리 본문 말씀 시편 43편도 그런 말씀이죠. 왜 낭망하느냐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라, 이렇게 기다려라. 자기가 스스로 또 결론을 내려요. <laughs> 그런 탄식시라고 할 수도 있고 좀 극단적으로 가서 저주의 시가 있어요. 저주의 시. 시편에 저주의 시가 있어요. 몰랐죠, 여러분들? 그 시편 109편 보여주시겠어요? <laughs> 조금 충격받을 수도 있는데 뭐라고 나오냐면 그 원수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가 살 날을 짧게 하시고 그가 하던 일도 다른 사람이 하게 하십시오. 그 자식들은 아버지 없는 자식이 되게 하시고 그 아내는 과부가 되게 하십시오. 그러니까 한마디로 죽여달라는 거죠. 그리고 그 자식들은 떠돌아다니면서 구걸하는 신사가 되고 폐허가 된 집에서 마저 쫓겨나서 밥을 빌어먹게 하십시오. 사실 이거 조금 순한 걸로 고른 거예요. <laughs> 순한 맛으로. 그 앞뒤로 시편 109편이 아주 그냥 <laughs> 욕으로 가득 차 있어요. 예, 우리가 사용하는 그런 비속어만 안 썼지 굉장히 적나라하게 정말 하나님 앞에 토설하는 건데, 어떤 사람은 이렇게 얘기해요. 아, 그렇게 너무 심한 말을 그렇게 누군가를 저주하는 거를 기도로 할 수가 있냐, 너무한 거 아니냐, 그것도 하나님한테 죄 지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런 궁금증이 있을 수 있겠죠. 근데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 두 가지 측면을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재판장이신 하나님께 어떻게 항소하는 거예요. 호소하는 거예요. 고발을 하는 거죠. 하나님, 저 사람이 저랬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의로운 자로서 자기는 죄가 없는데 저 사람은 나를 이렇게 해야 합니다. 저 사람을 심판해 주십시오. 이런 식으로 어떤 정의적인 측면에서, 재판적인 측면에서 고발하는 내용이라서 그렇고, 두 번째 뭐냐면, 여러분들 우리가 정말 깊은 상처를 입었어요. 너무 어려운 일을 당했어요. 근데 그래서 누군가 전문가 상담사에게 상담을 받을 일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거기서 우리가 상담을 할 때, 아, 그 사람도 뭐 사정이 있었겠죠. 그 사람이 뭐 나를 미워해서 그런 건 아니겠죠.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게 잘 해결이 될까요, 여러분들? 그게 아니죠. 어떻게 해요? 그 상담사 앞에서 다 적나라하게, 아, 진짜 그 사람 죽어버렸으면 좋겠어요. 막 그 사람이 뭐 지나가다 차에 치여 죽었으면 좋겠어요. 뭐 진짜 심하게라도 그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내가 솔직하게 다 드러내야지 그 상담사가 그 감정들을 알고 판단을 하고 이해를 시켜주고 치료를 해줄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어떤 상담사세요? 상담의 지존. <laughs> 네, 가장 최고의 탁월한 상담사이기 때문에 그 앞에서 우리가 내 모든 감정을 다, 어차피 우리가 다 말 안 해도 아시잖아요. 내 마음을 다 아시는 분에게 솔직하게 얘기를 하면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풀어주시는데, 여러분들 이제 이걸 해보시면요, 처음에는 막 이렇게 막 그런 저주들을 막 퍼부어요. 아, 진짜 그 사람 어떻게 됐으면 좋겠고 막 진짜 막 이렇게 하다 보면 여러분들 마음이 바뀌어요. 기도하다가 갑자기 그 사람이 이해가 되고 <laughs> 갑자기 용서가 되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만지시는 걸 경험을 하게 돼요. 이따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탄식시가 있는데, 이렇게 쭉 종류별로 시편의 내용들 배웠는데, 우리가 어떻게 이것을 우리의 기도에 적용을 해볼까? 그게 우리 오늘의 말씀의 포인트입니다. 여러분들 기도하면은 좀 약간 어렵다는 생각이 좀 들죠. 그리고 특별히 여러분들 <laughs> 교회에서 대표 기도를 할 일이 있으면 다 비슷한 그 미사여구를 써요. 그거 아세요? 특히 막 이렇게 대예배 때 장로님, 권사님 나와서 기도하는 거 보면은 예, 레파토리 중에서 뭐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뭐 이런 거, 그런 거 들어봤죠. <laughs> 저는 제가 채플 때, 저 대학교 다닐 때 그 교수님들이 대표기도 하거든요. 근데 그럴 때 너무 이런 표현을 많이 써가지고 <laughs> 아, 진짜 너무 오글거린다 이런 생각이 든 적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막 이렇게 예배 시간에 좀 부담스럽게 하는 거 말고 평상시에 우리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기도회 하고 막 그럴 때 많이 쓰는 베스트 3가 있어요. 많이 쓰는 베스트 3 뭐라고 해요? 뭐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시작하고 또 뭐예요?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그리고 그냥 쉽게 하는 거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어쩌고저쩌고, 그죠? <laughs> 거의 비슷하게 하는데 우리가 기도를 우리 대표 기도도 그렇고 일상생활에 하는 기도도 그렇고 우리가 어렵다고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거를 우리가 시편에서 배울 건데 시편에서 다윗은 굉장히 하나님과 친밀한 사람이었어요. 다윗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라는 평가를 받았잖아요. 하나님과 굉장히 친밀하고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나갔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시편을 보면서 우리도 기도를 할 때 그렇게 하나님 앞에 더 마음을 열고 친밀하게 정직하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좀 적용을 해보자면 우리 종류별로 우리 아까 그 찬양시, 감사시, 제왕시, 신뢰시, 탄식시 이거를 좀 적용을 해볼게요. 제왕시는 빼고 그 요소를 우리가 기도에 적용을 해보면 찬양시, 우리가 찬양을 하면서 기도하는 적 별로 없죠. 사실 여러분들 처음 기도할 때 그냥 어떻게 기도하세요, 여러분들? 그냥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할 때도 있고, 하나님 오늘도 학교에 가야 되네요. 뭐 힘듭니다. 뭐 이렇게 그냥 내 힘든 게 먼저 나올 때도 있고, 그렇죠? 근데 찬양을 먼저 하면 뭐가 좋냐면요, 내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요. 근데 그 문제가 좀 작게 보여요. 그 문제가 작아지고 하나님이 더 커 보이는 그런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찬양을 하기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에 대해서 잘 몰라요. 잘 그 성품이 잘 기억이 안 나요. 우리 시편에 나온 고백처럼 뭐 하나님은 나의 요새시요 방패시요 피할 바위시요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데 그냥 우리가 이렇게 노래로 찬양만 했지 하나님한테 하나님 어떠어떠하신 것을 찬양합니다 이렇게 말하기가 잘 안 나와요. 그죠? 그래서 제가 찬양팀 워크샵을 가면 항상 하는 게 있는데 이렇게 그 찬양팀 워크샵 듣는 찬양팀원들한테 돌아가면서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얘기해보라고 쭉 시켜요. 릴레이로 안 겹치게. 근데 그걸 잘하는 교회가 있고 <laughs> 잘 못하는 교회가 있어요. 잘 안 시킬 거니까 긴장하지 마시고. <laughs> 예, 돌아가면서 예를 들어서 뭐 하나님 나의 목자십니다, 뭐 아버지십니다, 친구이십니다, 뭐 여러 가지 있죠. 치료자이십니다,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쭉쭉쭉 하는데 그렇게 하다 보면은 와, 내가 잊어버렸던 그런 하나님에 대해서 다시 이렇게 생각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침에 딱 일어나서 기도할 때 그냥 무턱대고 내가 원하는 거, 필요한 거 먼저 말하기보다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내가 기도해야 될 거, 내가 간구해야 될 거에 대해서도 더 믿음이 생겨요. 하나님이 그래, 위대한 상담자시니까 내가 이런 상처가 있는 것도 치료해 주시겠지, 이런 생각이 들겠죠. 그래서 우리 그 이찬수 목사님은 기도하실 때 항상 약간 그런 약간 아부처럼 그렇게 기도를 한대요. 예를 들어서 내가 뭐 공부를 해야 되는데 공부하는 게 힘들어요. 그러면 이 세상에서 제일 위대하신 선생님이신 하나님, 제가 공부하는 것을 도와주세요. 이런 식으로 기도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 인간관계에서도 누군가에게 부탁을 할 때 처음부터 아, 저기 제가 다른 게 아니라 좀 이런 게 힘들어서 그런데 도와줄 수 있나요? 이렇게 하는 것보다 뭐 예를 들어서 되게 능력이 좋고 다재다능하고 뭐 이렇게 이런 능력이 있지 않냐고, 참 평상시에 잘 보고 있었다고 뭐 이렇게 하면서 좋게 얘기하고 칭찬하고, 한마디로 약간 세상 말로 밑밥을 깐다고 하죠. 이렇게 딱 좋은 말로 칭찬을 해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아, 그래서 그런데 내가 이렇게 필요한 게 있는데 도와줄 수 있을까? 이렇게 부탁하면은 훨씬 더 <laughs> 부탁을 잘 들어주겠죠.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찬양시도 찬양시인데 감사의 그 고백들도 같이 이제 찬양한 다음에 감사의 고백으로 하나님, 그동안 저를 이렇게 인도해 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이렇게 건강할 수 있게 해서 감사하고, 이렇게 감사를 계속 하나님께서 그동안 해주셨던 것을 되짚으면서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을 드리면, 사실 이렇게 하다 보면은 내가 기도해야 될 것들을 아, 굳이 기도해도 되나? 기도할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laughs> 하나님 알아서 인도해 주실 건데 내가 이걸 굳이 기도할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 하나님에 대한 포커스를 맞추시면 하나님께서 더 기뻐하시는 기도가 될 줄 믿습니다. 심지어 감사를 안 하면 신자가 아니래요. <laughs> 하나님의 자녀라면 무조건 감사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찬양하고 감사하는 기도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세 번째 뭐냐면 탄식이에요. 탄식. 이 탄식시를 우리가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 여러분들 아무리 뭐 말씀 듣고 해도 내 마음속에 계속 뭔가 응어리가 있고 해결이 안 되는 게 있을 수 있죠. 그거는 뭐 누가 상담을 해줘도 안 풀리고 막 내 그 상황을 이해해주지 못하는 사람들 많으니까 그럴 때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나아가는데 다윗처럼 정말 아까 얘기했듯이 다 솔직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솔직하게 얘기하다 보면은, 근데 그거를 그냥 마음속으로 속으로 기도하지 말고 여러분들 아무도 없는 방에서 조그맣게라도 아 진짜 이러면서 <laughs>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은 하나님한테 얘기하다 보면 하나님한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나쁜 사람한테, 나쁜 X한테 직접 표현하는 게 자꾸 나와요. <laughs> 네가 어쩌고 저쩌고 막 이러면서 나오게 되거든요. 근데 그렇게 해도 괜찮아요. 그냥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 힘든 것들을 얘기하다 보면은 하나님이 정말 음성을 주시기도 하고요. 그냥 깨달음을 주시기도 해요. 그래서 제가 하나 좀 간증처럼 얘기하자면 저는 어렸을 때 이제 그런 상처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 상처들을 치유받는 시간이 굉장히 길었어요. 한 10년 넘게 걸렸는데 뭐 책도 찾아보고 책에서 시키는 대로도 해보고 그랬는데 제가 상처 치유를 이런 기도 방식으로 받았던 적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한 예로 어느 날 되게 그냥 기분이 그냥 이유 없이 되게 우울한 거예요. 그래서 왜 우울할까? 왜 우울할까? 막 기도했어요. 그래서 하나님, 이게 무슨 감정인지 알려주세요. 제가 왜 그런지 알려주세요 했는데 갑자기 어떤 장면이 딱 생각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촌이 어렸을 때 저한테 약간 이렇게 성적 수치심을 느끼게 하는 행동을 했던 게 생각이 나는 거예요. 정말 아예 잊고 있었고 아예 생각도 못했던 그 장면이 딱 떠오르는데 그 떠오른 순간 갑자기 제가 막 울면서 이렇게 베개를 막 쳤어요. 베개를. 그 분노가 일어나니까. 근데 <laughs> 웃겼던 게 그때가 밤이었어요. 그래서 룸메이트가 두 명이 자고 있는 <laughs> 상황이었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표현할 수 없으니까 그 베개를 내가 막 치면서 막 욕을 하면서 그 삼촌에 대해서 막 욕을 하면서 막 풀고 하나님 앞에 전 정말 절대 용서할 수 없다고 하면서 막 이렇게 분노를 막 표출했어요. 근데 좀 지나고 나니까 그게 마음이 쑥 내려가면서 하나님이 위로해 주시고 치유해 주시는 걸 경험을 했어요. 그런 게 너무 많아요. 저는 너무 많고 최근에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제가 계속 직장 <laughs> 생활에 대해서 언급을 하는데 제가 서울시에서 운영하고 있는 이제 초등학교 돌봄 시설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그 센터장님도 크리스찬이에요. 그리고 이 돌봄 센터가 기독교 재단에서 하는 거예요. 되게 큰 교회, 모 교회, 강남에 있는 모 교회에서 하는 법인에서 하는 건데 그 센터장님이 기독교인이긴 한데 잘 모르겠어요. 진짜 믿음이 있는 사람인지 행동을 하는 거 보면. 근데 이분이 아동 복지를 하신 적이 없어요. 어떻게 어떻게 알게 된 건데. 그래서 애들이 무슨 문제를 일으키거나 부모님하고 상담을 해야 될 일이 있는데 그걸 자꾸 피하시고 이렇게 애들을 좀 혼내달라고 데리고 가면은 그냥 하루 종일 몇 시간 동안 앉혀놓고서는 막 이렇게 이상한 말로 이렇게 마무리해서 보내고 그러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좀 많이 힘들었었어요. 애들 문제를 해결을 못 해주고 자꾸 이상한 일을 자꾸 시키시고. 그래서 제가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저를 여기 왜 보내셨나요? <laughs> 왜 보내셨나요? 여기는 진짜 될지 안 될지 기대도 안 하고 넣었는데 돼가지고 거리도 너무 멀고 해서 제가 여기를 왜 다녀야 될까요? 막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는데 뭐라고 하셨냐면은 그러니까 널 보낸 거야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널 보낸 거야. 그 센터장이 아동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니까 네가 아이들을 보호하라고 보낸 거야. 그래서 하면서 또 이제 <laughs> 아 그렇군요 하면서 이제 마음은 힘든데 이제 인정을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조금 마음 편해지고 계속 제가 센터를 다니면서 힘든 일이 이렇게 있어서 아 그만둬야 되나 할 때마다 하나님이 되게 일하시는 것들을 보여주셨거든요. 근데 최근에는 이번 주에 이 설교 준비하면서 새롭게 또 깨달은 게 뭐냐면 또 이번 주에 하나님 저를 왜 보내셨나요? 이러고 있는데 새롭게 깨달은 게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그 센터장님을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저를 보내신 거라고 하더라고요. 도와주라고. 그러니까 저는 그 센터장님 아무것도 모르는데 왜 거기 낙하산으로 앉아있냐. 하나님 그 사람을 그만두게 해주세요. 아니 그 사람을 정말 어떻게 잘리게 해주시던지 그 사람이 지금 잘못하고 있는 거 다 드러나게 해주셔서 신고가 들어오든지 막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막 그렇게 기도했어요. 정말 솔직히 말해서 정말 그분이 어떻게 그만두게 되시던지 잘리던지 정말 잘못되게 됐으면 좋겠다. 솔직한 얘기로 막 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저한테 그 사람을 사랑하기 때문에 널 보낸 거라고 하는데 할 말이 없더라고요. 설마 하나님이 그 사람을 사랑할 줄이야. <laughs> 상상도 못했었는데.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기도를 하나님이 굉장히 기뻐하시고 반가워하세요. 제가 처음 하나님을 만났을 때도 어떻게 됐다고 했죠? 따졌다고 했죠. 하나님 왜 이렇게 되도록 놔두셨어요? 라고 하니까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기다렸다는 듯이 네가 나한테 기도하기로도 했느냐 라는 음성이 들렸다 했잖아요. 여러분들도 하나님 음성 듣기 조금 쉬운 방법 이거예요. 내가 정말 힘들 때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소리내야 돼요. 소리내서 딱 내뱉으면 하나님이 기다렸다는 듯이 굉장히 반가워하시면서 뭐 뚜렷한 음성은 아닐지라도 마음의 평안을 주시고 이해가 되게 해주시고 용서가 되게 해주세요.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안에 혹시 지금 그런 어려운 문제가 있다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그냥 이렇게 탄식하고 뭐 토설하고 그 다음에 뭐 그냥 뭐 필요한 것들 구하고 한 다음에 그냥 끝나면 안 돼요. 기도가. <laughs> 어떻게 마무리를 해야 될까요? 하나님, 이것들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방법으로 좋은 때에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신뢰의 시로 마무리하는 거, 신뢰 기도로. 여러분들 세상 사람들도 그걸 알더라고요. 그 끌어당김의 법칙 막 이런 것들 자기계발서 그런 저 그런 거 좋아해가지고 보면은 그 어떤 소망하는 것들을 막 리스트를 쓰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그거를 정말 기독교식으로 말하면 선포하는 거예요. 확언을 한다고 그래요. 나는 어떻게 어떻게 될 것이다. 나는 세계 최고의 뭐가 될 것이다. 막 이렇게 선포를 하는데 그걸 그냥 선포만 하고 막 이렇게 몇 번씩 반복해 쓰고 이런 것만 한다고 효과가 있는 게 아니라 정말 그게 이루어졌다고 느끼래요. 느껴보래요. 그 느낌을. 이루어졌을 때를. 상상해보고 느껴보래요. 그러면 그게 더 빨리 이루어지고 빨리 끌어당긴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세상 사람들도 그렇게 하는데 <laughs> 여러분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잖아요. 하나님이 우리가 생각한 대로가 아니어도 가장 좋은 것을 주실 줄 믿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마무리 기도할 때는 하나님, 제가 이렇게 기도했지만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으로 하나님 뜻대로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신뢰하는 기도로 마무리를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정리해 볼게요. 우리가 시편을 통해서 우리의 기도를 점검하고 좀 적용해 볼 것들이 있는데 뭘로 시작해야 된다? 찬양과 감사로 시작을 해요. 하나님의 성품들을 이렇게 언급하고, 그리고 감사할 때는 정말 우리가 감사가 생각이 안 난다. <laughs> 그거는 조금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감사를 한 가지라도 꼭 하시고요. 그 다음에 솔직한 마음으로 기도를 해야 된다. 그리고 항상 강조하지만 마음속으로 하면 기도가 집중이 안 될 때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소리를 내서 하시고, 그리고 정말 기도가 안 된다. 그럴 때를 위해서 이 시편이 있는 거예요. 시편의 시들 중에서 좀 이렇게 넘기다 보면은 좀 뭔가 와닿을 때 있잖아요. 와닿는 거를 그냥 같이 읽으세요. 소리 내서 읽으시면 그게 기도가 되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라도 기도를 하시고, 그다음 마지막은 이미 이루어졌음을 믿고 감사하고 느끼는 거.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 이미 받은 줄로 믿으라는 그 말씀대로 그 믿음을 드리면서 마무리를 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기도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기도가 하나님과의 대화잖아요. 대화. 대화하는데 뭐가 이렇게 막 뭐가 절차가 있고 미사 요구가 필요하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주부터는 그냥 평범한 기도 말고 좀 우리가 배웠으니까 찬양으로 시작하고 신뢰하는 기도로 마무리하는 여러분들 되셔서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많은 것들이 있을 텐데 그것들을 우리가 잘 받아 누리지 못하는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그 모든 복들을 기도 가운데서 다 받아 누리시는, 응답 받으신 여러분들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시편을 통해서 하나님과 더욱더 친밀하고 정직하게 나아갈 수 있는 방법들을 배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우리 상황과 우리 문제에 매몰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위대하신 것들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그 성품들을 바라보며 소망을 갖게 해주시고 늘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다릴 수 있는, 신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